텐즈님들, 요새 주변에서 이마에 광이 나요. 피부가 너무 좋아 보여요. 화장도 되게 잘 먹었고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듣거든요. 근데 제가 진짜 예민한 피부거든요.
맞아요. 새로운 시술이나 화장품 이런 게 나오면 직원들이 먼저 원장님한테 해보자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럴 정도로 저한테 써서 자극이 없으면 그거는 웬만한 사람한테는 자극이 없는 거다. 근데 진짜 어릴 때는 아토피로 밤마다 긁고 화장하면 다 들뜨고 이랬던 피부였죠. 그만큼 예민하니까 아무리 좋고 유명한 화장품이라고 해도 바로 써보지를 못하고 이 성분 분석하는 어플 같은 거를 찾아가지고 알러지 유발하는 성분이 있는지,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고 그런 게 많으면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랬던 제가 지금은 훨씬 덜 예민해졌고 화장도 꽤 잘 먹는 나름 좋은 피부가 됐어요. 제가 이렇게 되기까지 진짜 이것저것 많이 해봤거든요. 그러다가 딱 정착한 지금의 피부 관리 방법, 제 각질 관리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텐즈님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저는 각질 제거 전용 제품은 따로 쓰지 않아요. 알갱이 들어간 스크럽이라던가 닦아내는 토너 패드 같은 거, 아니면 각질 관리용 전동 브러쉬 같은 거는 예민한 제 피부엔 자극이 너무 커서 절대 쓰지 않습니다. 대신 저는 이걸 사용하는데요. 이건 스킨수티컬즈에서 나온 피티옥스라는 제품이에요. 세안 후 데일리로 바르는 기초 제품이에요. 방금 금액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품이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거든요. 이 제품에는 펩타이드, PHA, 나이아신아마이드, 해조류 추출물 등 여러 가지 물질이 들어가 있는데, 그럼 이걸 대신해서 좀 더 저렴한 제품을 사용하면 안 되냐? 각질 관리 측면에서만 보자면 여기 들어있는 PHA라는 성분을 주목하시면 돼요. 예민한 피부들이 각질 관리할 때 꼭 기억해야 될 성분이거든요.
PHA가 예민한 피부한테 그렇게 좋아요?
예민한 피부가 그나마 안전하게 부담 없이 각질 관리를 할 수 있는 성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HA는 입자가 되게 크기 때문에 피부 속까지 들어가지 못하고 겉에 있는 각질만 부드럽게 녹이거든요. 거기에다가 이 성분이 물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작용이 있어서 피부의 수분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필링한 뒤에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촉촉해요.
그럼 각질 제거 성분으로 유명한 아하나 바하가 각질 관리가 더 잘 되지 않나요?
당연히 아하 바하가 효과가 빠르고 각질 관리가 더 잘 되죠. 바하 같은 경우에는 피지 많은 분들이 쓰면 더 좋고요. 그런데 이런 성분들은 효과가 큰 만큼 예민한 피부에 자극이 심하고 따갑고 건조해질 수 있거든요.
사실 PHA가 들어간 각질 제거 전용 제품을 사용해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안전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세안 후에 이 PHA가 소량 들어간 기초 제품을 발라주고 있어요. 각질 정리도 되고 보습, 진정, 장벽 강화 효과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으니까 피부결도 매끄러워지고 되게 부들부들하고 기분 좋은 느낌? 여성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각질 관리 제대로 안 되면 색조 화장 아무리 열심히 공들여서 잘해도 화장이 뜨니까 피부결이 안 좋아 보이고 되게 신경 쓰이잖아요. 확실히 한 1, 2주 정도 사용하고 나니까 화장이 잘 먹더라고요. 저희 병원 직원분들도 이거 쓰고 나서 화장 잘 먹는다고 피부 매끄러워졌다고 많이들 좋아하셨어요. 저는 클렌징 후 맨 얼굴에 이 제품을 바로 사용하는데요. 이게 물처럼 되게 묽은 제형으로 끈적임 없이 몇 방울 떨어뜨려서 얇게 펴바르고 두드리면 금방 흡수가 돼요. 그런데 너무 민감한 피부는 피티옥스를 구매하시기 전에 신중하셔야 돼요. 피티옥스에는 PHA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소량의 살리실산, 그러니까 바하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자극이 있을 수 있어요. 저는 다행히 문제없이 잘 맞았지만 제가 추천하는 제품이 모두에게 맞는 제품은 아니잖아요. 저는 민감한 피부는 화장품 주관이 뚜렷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매일 사용하지만 뭔가 얼굴이 붉고 가려운 날이라든지 따가움이 느껴지는 그런 날은 사용하지 않아요. 꼭 제 피부 컨디션을 보고 사용합니다. 두 번째 각질 관리 방법은 효소 클렌징인데요. 세정력이 너무 강한 제품은 피부 장벽까지 무너뜨리기 때문에 평소에는 저자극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하거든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각질이나 모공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서 가끔씩 효소 세안제를 사용해요. 효소 세안제는 파파인, 브로멜라인 같은 천연 효소가 들어있어가지고 단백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사실 한 번 사용했다고 뭐 각질이 엄청 제거가 돼서 피부가 부들부들해졌다 이런 느낌은 들진 않지만 뭔가 꾸준히 사용하면 피부결이 훨씬 정돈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땀도 많이 나고 유분도 늘어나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사용을 하고요. 겨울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이 제품인데 세안 후 보습과 피부 장벽에 도움이 되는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스쿠알란, 호호바씨 오일 등을 넣어줬고 입자도 곱고 거품도 잘 나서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할 때는 1차 세안을 한 뒤에 손에 약간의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가루를 문질러서 거품을 충분하게 나게 한 뒤에 그 거품으로 얼굴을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사용할 때 자극을 줄이기 위해서 롤링을 오래 하지 않고 10초, 15초 정도 가볍게 헹구어내요. 간혹 손에서 알갱이를 제대로 녹이지 않고 바로 얼굴에 문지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자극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이 제품을 잘 사용하고 있긴 하지만 여기에는 효소 특유의 냄새를 잡기 위해서 향료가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좀 있어요. 혹시라도 걱정되시는 분들은 향료가 들어가 있지 않은 ASF 클렌징 파우더 with enzyme 제품을 추천드릴게요. 꼭 제가 뭐 추천드린 제품이 아니더라도 성분 검색하는 앱을 통해서 향료나 알레르기 주의 성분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각질 관리를 해줬다. 그럼 그 다음은 무조건 챙겨야 할 게 있어요. 바로 보습과 자외선 차단인데요. 먼저 보습해야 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팩부터 꺼내시더라고요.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는 할 수 있는데 매일 하는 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어요. 특히 피부가 예민하고 붉은기가 올라와 있을 때는 더더욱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기미가 있기 때문에 항산화와 미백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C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앰플을 주로 사용하거든요. 근데 오늘 얼굴이 약간 좀 안 좋은 것 같다, 뭔가 간질간질하고 붉어진 느낌이 든다, 이럴 때는 비타민C가 들어가 있는 제품은 따갑고 자극이 될 수가 있어서 대신 판테놀이 들어간 앰플을 사용해요. 판테놀은 보습, 장벽 강화, 붉은기 완화, 진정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기들 기저귀 발진에 사용하는 비판텐 아시죠? 거기에도 들어가 있는 성분이거든요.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두 가지를 뭔가 계절이나 상황에 따라서 나눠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디판테놀 앰플 같은 경우에는 물 같은 제형이라서 끈적임 없이 답답한 게 싫은 여름이나 낮에 화장해야 할 때, 그럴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주닥의 안티에이지 EGF 앰플 같은 경우에는 피부 재생이 도움이 되는 EGF 성분이 더 들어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끈적이고 점성이 있어서 낮보다는 저녁에 사용하고 겨울에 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각질이 정리되면 피부 표면이 매끈해지기는 하지만 그만큼 자외선에 더 민감해져요. 얇아진 피부에 햇빛이 바로 닿으면 붉어지고 색소 침착도 생길 수 있고 잔주름도 생기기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각질 관리한 날일수록 선크림을 더 꼼꼼하게 발라야 해요. 아침에 출근할 때 한번 바르고 점심쯤에 한번 바르고 퇴근 전에 한 4, 5시쯤에 한 번 더 덧바르면 너무 좋죠. 예민해서 선크림도 못 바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일단 예민한 분들은 무기자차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다만 무기자차의 특성상 약간의 백탁이 있을 수 있다는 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ASF에서 나온 이 톤업 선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무기자차의 경우에는 화장이 밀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화장이 밀리지도 않고 크게 답답한 느낌도 없고 이게 톤업 선크림이기 때문에 메이크업 베이스를 따로 사용할 필요가 없어서 화장할 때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병원에서 관리를 받거든요. 대단한 시술은 아니고 그냥 요즘 피부가 너무 예민하다, 건조하다 싶을 때는 보습이나 진정 위주의 LDN 관리를 주로 받고요. 반대로 중요한 모임 등 그런 행사가 있거나 하면 좀 더 피부가 반짝거리고 화장이 잘 먹었으면 좋겠잖아요. 그럴 때는 PHA 관리를 따로 받아요. 여기서 받는 PHA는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기초 제품에 들어있는 것보다 고농도의 제품이기 때문에 그만큼 효과가 좋고, 대신 너무 자주 받으면 그것도 자극이 될 수 있어서 저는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받는 것 같아요. 자, 근데 아무것도 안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특히 날씨가 갑자기 바뀌는 환절기, 딱 그 시기에 피부가 와장창 무너질 때가 있어요. 뭐 건들기만 해도 따갑고 각질도 일어나고 뭘 발라도 화끈거리고, 그럴 땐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저도 그렇거든요. 피부가 진짜 따갑고 뒤집어졌을 때는 스테로이드 연고 바르고 그 위에 에스트라 MD 크림이나 제로이드 인텐시브 MD 크림을 주로 써요. 그리고 건조하고 당길 때마다 수시로 덧바르고요. 그럴 때는 피부가 회복하는 게 먼저거든요. 근데 저는 피부과 의사니까 괜찮지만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실 때는 꼭 전문의와 상의해 주셔야 돼요. 결국 예민한 피부는요, 얼마나 비싸고 좋은 제품을 쓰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제품으로 내 피부 컨디션을 보면서 어떤 제품을 바르느냐가 제일 중요하더라고요. 민감성 피부를 가진 텐즈 여러분도 저처럼 자신에게 맞는 피부 루틴을 찾아서 꿀피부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제가 아까 말을 했던 MD 크림이 뭐지? 라고 궁금하셨던 분들, 피부 민감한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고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